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한테 이런 게 왔는데요. 소리 좋죠? 한번. 우와, 슬라임 포장이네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이런 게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gasps> 이런 게 있네요. <gasps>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개구리알 하나, 개구리알 두 개까지 있어요. 탱글탱글. 오, 토핑도 주셨네요. <gasps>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그 다음 반지. 심지어 예쁜 것만 들어있고 4개나 들어있어요. 그 다음 슬라임 온 걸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부터 까볼게요. 여기 표정 그려져 있어. 너무 귀여워. 열어서 땅, 타, 너, 야. 그다음 슬라임인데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대박이에요. 토핑이 날라갔어, 한 개. 콕콕이 소리 들리시나요? 저는 이런 슬라임을 받을 때 행복해요. 그 다음 얘네 미니 슬라임도 까볼게요. 제가 설명서를 귀여워. 와, 반짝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만져볼게요. 아깝게도 아까랑 똑같은 슬라임이네요. 일단 합쳐줄게요. 오, 종종 미니 슬라임은 개구리 알이 4개씩 박혀 있어요. 4개입니다. 하나, 둘.
했네. 그죠? 투명이라서 한 개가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한 개 더 있어요. 한 개 더. 이것도 똑같네. 이것도 똑같은 슬라임. 이것도 4개가 박혀 있어요. 여기다가 이 토핑을 넣으라는 것 같아요. 조금만 투하해볼게요. 이미 진주가 조금 박혀있긴 한데 그래도 넣어볼게요. 어머, 얘들이 나갔어. 땅 바꿔. 우와, 너무 느낌 좋고 말랑말랑 예뻐요. 어이, 끼끼 잠깐만요. 방송사고. 토핑이랑 다 떨어져갖고 개구리알 부시는 거. 부시기. 짜잔, 녹였어요. 슬라임 안에 넣어주고 바스락바스락. 우와, 얘도 넣어줄게요. 맞아? 이미 들어있기는 한데 그래도 받았으니 넣어야죠. 연 조절을 잘못했나봐요. 노란색이랑 그 무슨 색이냐, 초록색이 부족해요. 일단 그래도 너무 느낌 좋고요. 우와, 아니네. 너무 좋아요, 이 정도로. 제가 슬라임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팬이라고 슬라임을 주셨어요. 여기 놀랍게도 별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는 하트가 있어요. 잠깐만요. 너무 귀엽게 잘 그리셨다. 너무 좋아요, 느낌. 와, 이거 뭐 나오신 거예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팅글팅글 소리 들리시나요? 어메메.
한 개를 꺼내볼게요. 꺼내볼게요. 한 개만. 여러분, 갑자기 개구리알에 곰팡이가 생긴 것 같아요. 개구리알도 곰팡이 생기나요? 곰팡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디다 놔야지 곰팡이가 안 피나요? 어떡해요. 곰팡이가 피가 시작했는데 어디다 두시면 좋을지 댓글 달아주면 감사합니다. 일단은 한 통에 옮겨 담아. 이제 너무 슬라임 개구리알 너무 예뻐. 여기다 곰팡이가 두 개나 생겼어요. 소름. 블랙해시어도 있는 겁니다. 약간 눈처럼 생겼어요. 근데 약간 무서워요. 뽀갤까요? 뽀갤게요. 응? 날라갔다. 어쨌든 괴물 파괴. 우리 동생이 와서 괜찮아요. 저 이런 곰팡이가 무서워요. 어몽어스. 어몽어스 하시는 분들은 그 어몽어스 있잖아요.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어몽어스 그 공대같이 생긴 얘인가? 걔가 저예요. 만나면 팬이면 팬이라고 구독했다고 말해주세요. 구독자 8명이던데. 어쨌든 알겠습니다. 이거 다 넣어볼게요. 파가.
얘도 넣어줍시다. 팡! 임태인 나가! 제 동생이 불쌍해. 근데 옷을 벗고 있어서 안 되기 때문에 남동생이에요. 우와, 너무 예뻐요. 주신 분 감사합니다. 갑자기 애교를 부리는 것 같은. 애교 타임? <laughs> 막 그런 것 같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슬라임 코팩, 어우 냄새. 지금 알았어요. 슬라임이 초코 냄새인데요? 초코 먹어야지. 이따가 초코 맛밥도 찍어볼게요. <laughs> 갑자기. 근데 초콜릿이 없어서, 없으면 그 초콜릿이 없는 거니까 어쨌든 있으면 많이 기다려 주세요. 응, 기대해 주세요. 자, 물어보고 왔는데 어쩌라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는지도 모르겠고. 알림 설정 하셨나요? 에? 애교 타임. 뭘 봐요? 에? 뭘 보냐고. 어우, 제가 욕할 뻔했네요. 그 있잖아요. 어몽어스에 세인인가 슬린인가 막 그 개가 있을 거예요. 그게 그예요. 저예요. 일단 저는 지금 바쁘니 어몽어스를 하러 갈게요. 정리 좀. 오, 아, 손 아파. 아이기 고기. 와. 너무 손이 좋아. 뭐야, 또 왜 안 들어가?
그냥 고무속으로 씻어놔. 이렇게 넣으면 돼. 소용이 없는데? 아, 미니 슬라임! 미니 슬라임 때문에 다 들어가지 않았네요. 제가 깜빡했어요. 미니 슬라임이 타마지깡 슈 나는 공주. 어디 사니? 지구요. 몇 학년이니? 몇 학년이니? 2024학년이요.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저는 봤어요. 아, 좀 뚜껑이 닫혀라. 재수없네. 재수없네. 진짜. 슬라임. 근데 재밌다. 결론은 재밌다. 뚜껑이 왜 안 닫히냐?
이제 다 치워.
어? 응. 잠깐만. 이거를 정리해야 아, 뚜껑이 왜 안 닫히나? 반대로 해도 안 닫히는데요? 야이씨. 이상한 슬라임. 라바바라바. 일단은 안 들어가니 어쩔 수밖에 여기에다 넣어야겠어. 낭. 이카니가 드그드그 그것이 다 참. 그러다가 돼버렸지 미로니. 다같이 미로니 미로니 다같이 니노니, 니노니. 저 일부러 이러는 거임. 니마. 왜 불러? 그냥. 아, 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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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티카, 아, 티카, 티카, 티. 땅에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오이니니. 아, 오늘도 대천수각이다. 지금 선풍기 때문에 끄고 올게요. 잠깐만요. 아휴, 다 좋네요. 일단 여기에다 비밀. 어떤 비밀 줘봤다. 숨을 참고 해야 돼, 이게. 하! 안 돼. 한손 때문에 다 날라갔어요, 폰분. 크런치 소리 들리나요? Crunch, crunch. Crunch, crunch. 이놈 민태인. 아, 태인이를 소개합니다. 우리 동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또 사고를 치네요.
이거 입어봐.
태인이 소개했어. 그거 내 거지?
아니, 태인이 거야. 어, 아직 많네.
됐다. 벗어. 벗어.
진주를 콕 박아주면
아니야, 벗어. 더워, 더워.
청타 뚜 뚜 뚜 뚜 뚜 뚜 뚜바뚜 신기소리입니다. 아이 뚜바뚜 뚜두비뚜바뚜두두. 이게 신기소리예요. 저만의 신기소리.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꾹, 좋아요까지 꾹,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해요. 안녕. 오늘은 19분.